안녕하세요. 일렉트리의 이차장과
김 차장입니다.
오늘은 그 캐스퍼 EV 시승 신청을 해놔서 지금 차를 받으러 가보고 있습니다.
아, 무지 기대됩니다.
아,
가보시죠.
Few moments later.
짜잔! 와, EV 캐스퍼 EV죠? 차 디자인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이 차장님, 디자인이 너무 잘 빠진 것 같은데요? 이게?
기존 내연기관보다 좀 더 길어지고, 야, 실내도 많이 넓어졌다고 하는데 한번 기대가 됩니다.
오, 색상이 참 신기합니다.
여기는 그 인천 부평에 위치하고 있는 그 동부지점의 드라이빙 라운지입니다. 어디 한번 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지요.
가시지요.
자, 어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우, 색상 LCD가 어우 좋네요.
야, 씨.
이게 실내도 되게 널찍하고 어우 좁아 보이지가 않아요.
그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계기판도 디지털 LCD 계기판으로 바뀌었고, 네, 이 화면도
야, 화면
10.25인치로 더 커졌습니다.
오, 생각보다 큽니다.
통풍 시트도 조수석으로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듀얼로 나와 있네요.
오, 좋네요.
아, 완전 탐나는 전기차네요.
훌륭합니다.
아, 내연기관 캐스퍼 터보를 팔고 요거로 갈아타고 싶네요.
요게 지금 요 P라고 돼 있는 게 자동 주차 모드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요거는 그 카메라 모드입니다.
뭔 소리야? 카메라 모드인가요?
네. 지금 around view 지금 켜져 있잖아요.
그러네요. 예.
네, 카메라 on off 켤 수 있는 그 버튼이고
오.
있습니다.
네. 이야, 차가 참 너무 좁지도 않고 진짜 넓어 보입니다.
카메라가 있어서 여기는
제 생각 의외로. 야,
이 차가 묵직하네요.
속도는 이게 이야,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핸드폰 충전하는 것도 있고, 여기 또 무선 충전도 되나봐요, 이게.
네, 무선 충전구도 있네요, 따로.
오, 여기 콜컵 이렇게 다 있고. 어떻게 저기 운전 그 체감은 어떻게 편한가요, 이게?
이게 내연기관 대비 엄청 묵직하게 나가네요, 차가. 아마 배터리 때문에 이게 무게가 증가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럼 연비가 그러면 안 좋아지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근데 이게 전비 같은, 이게 전기차 같은 경우 워낙에 원래 배터리 때문에 무거워서,
그것도 궁금하긴 하네요, 진짜.
네, 근데 다른 전기차 대비해 좀 가볍지 않을까요?
확실히 좀 주로 타보면 알겠죠.
네. 보통 그 인터넷 보면은 전비가 뭐 7km도 이상 나와가지고, 이게 공인 그 정식으로 인증된 게 310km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그 이상도 가는 것 같더라고요.
야, 차가 참 제가 생각할 땐 부드럽게 잘 편안하게 간다는 느낌인가요, 이게? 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어, 이게 경차에서 소형차로 넘어갔는데 이게 소형차임에도 이게 그 소형차 같은 느낌이 안 나네요.
아, 근데 내비가 진짜 이게 커서 참 좋네요, 이게.
내비가 제일 부럽네요.
웬만하면 이게 작잖아요, 일반 이 경차들이 달려있는 내비들이.
예.
야, 이거는 거의 2배 정도 되는 사이즈 같기도 하고.
아,
커 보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내연기관은 8인치인데 얘는 10.25인치여서 예, 네,
아, 야, 10.25인치인데 이렇게 좀 차이가 나 보입니다, 이게 사이즈가. 야, 이게 지금 사이드, 예, 지금 우측 깜빡이 켜니까 이렇게 카메라도 나오고.
네. 웬만한 그 고급차 옵션 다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이게 지금 인스인 거죠, 옵션이?
네, 이 인스퍼레이션 이게 단일 트림인데 이 추가 옵션이 꽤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이 차, 이 시승차 같은 경우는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여기서 또 추가 옵션이 들어간 거예요?
네, 정말 갖고 싶은 차네요.
아, 여기 써 있네요. 여기 옵션이. 이렇게 해서 추가 옵션이. 이 금액도 다 써 있네요, 여기.
음.
야, 이것도 추가 옵션이 다 있나 봐요.
이게 인천에서 이게 신차 값이 거의 풀옵션 기준으로 3,600 정도 되는데 이게 보조금 받고 하면은 인천 기준으로 거의 한 2,700선으로 끊어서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오. 이게 지역마다 또 보조금이 다르잖아요, 이게.
네, 다른데 인천은 좀 보조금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남아있고 대수도 많고.
우리, 저도 인천 살지만 참 혜택이 좋은 것도 있네요, 오늘.
근데 코나 EV 구매하실 때도 보조금 진짜 제대로 잘 받으셨잖아요.
어우, 잘 받았죠.
거의 900만 원 돈 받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760 정도 나오네요.
야, 방금 그 옵션 보셨습니까? 딱 앞차가 충돌하려고 하니까 딱 스마트 센서가 작동을 하네, 이게.
네, 긴급 제동 경보 장치가 작동했네요.
이게 대부분 얘기를 들어봤는데 여성분들이 운전하기 진짜 좋다고. 그렇죠?
네, 사이즈 딱 좋고 주행거리도 짧지도 않고.
또 그 스마트 그 기능이 들어가면은 이제 보험료도 좀 준다는 얘기가 있어요.
맞아요. 그 안전장치가 있으면 보험료도 할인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아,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참 편하네요.
네.
이게 자동으로 제어된다는 게.
야, 통풍 시트, 요즘 통풍 시트는 엄청 시원하네요. 야, 제 차에 있는 통풍 시트보다 훨씬 시원하네요.
오, 이게 단계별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1단, 2단 딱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2단계씩. 어, 자, 이제 본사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이제 11km로 한번 충전을 해보려 합니다.
한마디로 집밥이죠, 이게?
네, 집밥이죠.
아, 일반 사람들 많이 얘기해요, 집밥이라고.
7km 대비 충전 속도가 빨라서, 야, 기대가 됩니다.
아, 기대되네요, 진짜. 자, 집밥 먹이러 갑니다.
자, 저희 사무실 2층에 있어가지고 차 타고 2층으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 보시죠. 아, 궁금하긴 해요. 이게 충전 속도가 얼마 나오는지.
네.
배터리 정도가
지금 76% 돼 있네요.
76%고.
네. 오, 빵빵이도 고급스럽게 바뀌었네요.
소리도 참 좋습니다. 원래 삑삑거리고 그러지 않나요, 이게?
네, 그쵸.
<laughs>
원래 띡띡인데 얘는 전정원이네요.
오, 좀 소리 좋습니다. 자, 파킹 해놓고 한번 가보시죠.
네.
Few moments later.
저희의 일렉트리의 11kW 충전기입니다. 어디 캐스퍼 EV에다가 한번 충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차장이 한번 해보시죠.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참 신기한 게 이렇게 거는 게 있어요, 이게.
이야,
오, 참 신기합니다, 이거.
다른 차들은 이런 거 없는데요.
이렇게 걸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금 전등 확인하고 그대로 꽂아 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녹색불 들어와서 충전이 시작되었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10.2kW, 3kW. 야, 이 정도면은 11kW를 받아주네요.
지금 76%잖아요.
네. 오, 이것도 11kW를 받는 차여서.
또 이게 30%대랑 또 다르잖아요, 충전이.
근데 완속 같은 경우는 속도가 거의 일정해서, 야, 충전 속도는 10.4km로 이렇게 11km가 대응이 됩니다.
일정한가요? 어우, 잘 봤네요. 11km.
자, 캐스퍼 EV 드라이빙 센터에서 빌린 차인데 뒷자리도 광활하고요. 뒷자리는 넓은 대신에 트렁크는 그 내연기관보다는 좀 넓어진 느낌이네요.